네, 오늘은 미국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는 방탄소년단 아미 가족을 소개합니다. 휴대전화 속 방탄소년단 지민의 사진을 보며 열심히 그림을 그리는 한 사람. 영상에는 지민의 솔로곡 세렌디피티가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섬세한 마무리 끝에 지민의 새 앨범 콘셉트 사진의 그림이 완성됩니다. 자, 그리고 정국의 시차 음악과 함께 정국의 그림도 완성이 되어갑니다. 삼십 분 만에 완성한 정국의 스케치 그림부터 디테일 하나 놓치지 않은 섬세한 그림까지 아빠 고든은 그림으로 방탄소년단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내인 셀레스트는 남편이 그린 그림을 제작 과정 영상과 함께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방탄소년단 그림을 통해 아미들에게 위로와 희망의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네, 고든은 며칠 전 진의 생일을 맞아 진의 그림을 그렸는데요. 그림을 소개하면서 멋진 생일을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아미를 위해 많은 것을 희생합니다. 당신의 정직과 겸손은 당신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지민 생일 때도 축하의 그림을 잊지 않았는데요. 창조적인 예술가를 위한 영감의 원천이 되는 지민이라고 하며 지민이로 가득한 시월의 감동날, 지민 덕분에 특별해진 시월 십삼일에 해시태그를 달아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네, 이렇게 그린 그림들은 무료로 아미들에게 전해주고 있는데요. 부부는 방탄소년단 노래 중 가장 좋아하는 노래와 이유를 알려주세요 등 방탄소년단과 관련된 주제를 던져주고 베스트 댓글을 단 사람들을 선정해 이 그림들을 선물로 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Army, it's me, <laughs> Gordon. Do you remember me?
남편 고든이 직접 영상에 등장해 당첨자의 댓글을 소개하고 그림뿐만 아니라 본인들이 직접 구매한 굿즈도 함께 선물로 주고 있습니다. 많은 시간과 공이 들어간 방탄소년단 그림과 사비로 구입한 상품들을 아미들과 함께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네, 소주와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아내 셀리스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방탄소년단 소식과 에피소드를 코멘트와 함께 계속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Oh my gosh.
작년 큰딸과 함께 미국 빌보드 뮤직 어워드 현장에 직접 찾아간 셀리스트는 방탄소년단을 가까이에서 본 영상을 올리며 정말 놀라운 순간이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으며 지난 유월 십삼일 방탄소년단 데뷔 칠 주년을 축하하며 남편이 그린 일곱 명 멤버 그림과 함께 방탄소년단의 행복한 일곱 번째 생일. 그들은 우리 가족과 나 자신에게 많은 기쁨을 가져다 주었어요. 그것은 긍정, 겸손, 그리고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지금 이 세상에서 필요로 하는 것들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그 길을 계속 걸어갑시다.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코로나 전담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셀리스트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언급했던 말들을 인용하며 사람들에게 건강과 안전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이지만 가족들은 방탄소년단으로 인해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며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J K P.
큰딸 안젤리카도 역시 아미인데요.
Leah loves B T S.
현재 방탄소년단 춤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초에는 오늘 아침에 출근하다가 심장이 터졌어 라고 하며 방탄소년단 콘서트가 열릴 예정인 엘에이 로즈볼 스타디움을 직접 찾아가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전했었는데요.
All right guys, so when I was on my way to work, I saw the most
하지만 아쉽게도 다음 기회로 미뤄야 했습니다. 올해 여덟 살인 작은 딸 오필리아는 한국어를 열심히 배우고 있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오필리아입니다. 사랑해 bts.
네, 지민 생일에는 지민이 썼던 토끼 모자를 쓰고 한국어로 직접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I purple you, Jimin.
자, 다이너마이트 발매일에는 귀여운 댄스로 축하의 마음을 전하기도 했고요. 가족들은 Learn Korea with 비티에스로 한국어를 배운다고 하는데요. 이 책을 받고 매우 흥분된다고 전했습니다. 네, 방탄소년단과 함께하는 것이 일상이라는 고든씨 가족. 그리고 그 행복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고 하는데요. 이 가족의 해피바이러스가 내년에도 널리 널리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